부산 청년층의 아파트 매수 비중이 가격 변동과 관계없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아파트 가격 변동이 부산에 미치는 영향도 최근 10년 사이 훨씬 커졌습니다. 최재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30대 직장인 남두현 씨는 2022년 아파트 가격의 70%를 대출받아 처음으로 내 집을 마련했습니다. 이른바 영끌을 통해 똘똘한 한 채 마련에 적극 나선 겁니다.
아파트 가격이 점점 오를 거라고 생각했고 저축만으로는 이제 아파트를 사기 좀 힘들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 부득이 대출을 끼더라도 사야 된다고 판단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행 부산본부 보고서를 보면 최근 부산지역 아파트 시장의 첫 번째 특징은 20, 30대 청년층 매수 비중이 가격 변동과 관계없이 꾸준히 늘었다는 겁니다. 청년층 매수 비중은 2019년 27.2%에서 지난해 32.2%까지 확대됐습니다. 가격 상승기인 2022년까지 44.6%까지 축소됐다. 가격이 하락한 지난해 46.8%로 확대된 40, 50대 매수 비중과 대조를 이룹니다.
실제로 대출 같은 경우에도 특례보금자리론이 청년층 비중이 굉장히 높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여건들이 좀 완화가 되면서 청년층들의 매수 비중이 증가를 했는데요.
두 번째 특징은 신규 고가 아파트 선호 현상입니다. 15억 원 이상 고가 아파트 거래 비중이 2019년 0.15%에서 지난해 0.9%까지 늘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 변동이 부산에 미치는 영향은 최근 10년간 그 이전보다 훨씬 확대됐으며 특히 해수동이라 불리는 부산 3구의 영향은 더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의 부산에 대한 영향력은 지난 20년 동안 부산 3구와 기타 지역에 각각 9.3%, 2.3%지만 최근 10년간은 24.6%, 22.6%로 크게 확대됐습니다. 한국은행은 소득 대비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한 위험 관리와 서울 부산 간 아파트 가격 전이 효과를 고려한 부동산 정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KBS 뉴스 최재훈입니다.